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치열한 에이스 맞대결에서 승리를 챙겼다. 한화는 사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은행 에스오엘뱅 KBO리그 키움 히어로즈와의 맞대결에서 일로 이겼다. 선발 투수 코디 폰세는 칠 이닝 오 피안타 일 볼넷 십일 탈 삼진 일 실점으로 인상적인 투구를 펼쳤지만 승패 없이 마운드를 내려왔다. 김범수 삼분의 이 이닝 무실점, 김종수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 김서현 일 이닝 무실점으로 이어진 불펜진은 실점 없이 잘 막아내며 역전승의 발판을 마련했다. 김서현은 구 회를 완벽히 틀어막으며 시즌 이십일 세이브를 달성했다. 키움 선발 라울 알칸타라도 칠 삼분의 일 이닝 칠 피안타 일 볼넷 칠 탈 삼진 일 실점으로 폰세와 멋진 맞대결을 벌였으나 승패는 없었다. 뒤를 이은 조영권은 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이 피안타, 일 홈런, 일 탈 삼진 일 실점으로 패전을 기록했다. 원종현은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 투구를 했지만 팀의 패배를 막지는 못했다. 키움은 일 회 말 일 사에 임지열이 안타로 출루했다. 이주형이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임지열이 일 호 도루에 성공하며 이 사 이 루 기회를 만들었고 최주환이 일 타점 이 루타를 쳐 선취점을 뽑았다. 주성원이 볼넷을 골라 이 사 일, 이 루 찬스를 있었으나 스톤이 유격수 뜬공으로 물러났다. 한화는 삼 회 초 선두 이진영이 볼넷을 골라 출루했다. 최재훈이 희생번트에 실패하며 포수 파울플라이로 물러났지만 심우준이 이 루타를 쳐 일 사 이, 삼 루를 만들었다. 이어 이원석이 일 타점 적시타로 일, 일 동점을 만들었다. 하주석이 삼진을 당하고 이원석이 이 루 도루에 성공해 이 사 이, 삼 루가 됐지만 리베라토가 이 루수 땅볼로 아웃되며 역전에는 실패했다. 키움은 삼 회 말 이 사에 이주형이 이 루타를 쳤지만 최주환이 삼 루수 파울플라이로 물러나 득점은 이루지 못했다. 한화는 사 회 초 일 사 상황에서 채은성이 안타를 기록했고 노시환이 삼진을 당한 뒤 이진영이 이 루타를 날리며 이 사 이, 삼 루 기회를 만들었지만 최재훈이 일 루수 땅볼로 물러나 찬스를 살리지 못했다. 키움은 육 회 말 이 사 후 최주환이 이날 경기 두 번째 이 루타를 터뜨렸으나 주성원이 삼진을 당하며 득점 없이 이닝이 끝났다. 한화는 팔 회 초 일 사에서 노시환이 역전 솔로포를 쏘아 올리며 경기를 뒤집는 데 성공했다. 이어 이진영이 삼진으로 돌아섰지만 최재훈이 안타로 출루하며 기회를 이어갔다. 그러나 심우준이 이 루수 뜬공으로 잡히면서 추가점은 올리지 못했다.
구 회 초 마지막 수비에서 마무리 김서현은 세 타자를 모두 범타로 처리하며 완벽한 마무리를 선보였고 한화는 승리를 확정지었다. 한화는 이원석, 중견수, 하주석, 기루수, 루이스 리베라토, 지명타자, 문현빈, 좌익수, 채은성, 일루수, 노시환, 삼루수, 이진영, 우익수, 최재훈, 포수, 심우준, 주격수, 으로 선발 명단을 꾸렸다. 노시환은 시즌 십육 호 홈런을 기록하며 결승타의 주인공이 됐다. 하주석과 심우준은 각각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활약했다. 키움은 송성문, 삼루수, 임지열, 지명타자, 이주형, 중견수, 최주환, 일루수, 주성원, 우익수, 스톤게렛, 좌익수, 어준서, 유격수, 김건희, 포수, 전태현, 이루수, 이 선발로 나섰다. 최주환은 이날 이 루타 두 개를 기록하며 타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팀의 패배로 빛을 잃었다. 키움은 이 패배로 삼 연패에 빠졌다. 오늘 경기에 대한 한화 팬들의 댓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경기 진짜 꿀잼이었어요. 노시환의 역전 홈런은 소름이었고 김서현 마무리는 완벽 그 자체였어요. 폰세가 승리 투수가 되지 못한 건 아쉽지만 십일 탈 삼진이라니 대단하네요. 불펜진도 너무 잘해줘서 감동입니다. 노시환 진짜 믿고 보는 선수네요. 시즌 십육 호 홈런으로 결승타까지 엠브이피 감입니다. 김서현은 진짜 클로저의 정석이에요. 구 회 퍼펙트 피칭으로 이십일 세이브라니 한화 팬으로서 자랑스럽습니다. 하주석, 심우준 멀티히트 너무 좋았어요. 이런 타격감이면 앞으로도 기대할 만하겠네요. 초반에는 답답했는데 역전 홈런으로 분위기 확 바뀌었어요. 이런 경기가 한화의 저력을 보여주는 거죠. 리베라토가 마지막 찬스를 살리지 못한 건 아쉬웠지만 전체적으로 집중력 있는 경기였어요. 선수들 고생했어요. 키움이 잘 버텼지만 결국 한화의 투타 밸런스가 빛났네요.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경기 보면서 한화의 뚝심이 느껴졌어요. 치열한 접전에서 승리하는 모습 너무 감동입니다. 삼 연승은 아니지만 이번 승리로 분위기 좋아졌네요. 다음 경기에서도 이 기세 이어가길 기대합니다. 오늘 경기 진짜 한화다운 경기력이었어요. 선발 폰세부터 시작해서 불펜진, 마지막 김서현까지 모두가 자기 역할을 백 퍼센트 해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김서현의 마무리는 팬으로서 감동이었고 이렇게 안정적인 마무리가 있다는 게 너무 든든하네요. 노시환의 역전 홈런은 그야말로 경기의 결정타였습니다.
홈런 타구가 나올 때 소리 지르면서 봤어요. 시즌 십육 호 홈런으로 팀을 승리로 이끄는 모습, 진짜 한화의 중심타자라는 느낌이 확실히 들었습니다. 코디 폰세는 승을 챙기진 못했지만 진짜 최고의 투구를 보여줬어요. 십일 탈 삼진이라니. 상대 타자들을 완벽하게 압도했죠. 이런 투수가 한화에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운인지 느끼게 해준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 보면서 불펜진의 안정감에 정말 놀랐습니다. 김범수, 김종수, 김서현까지 이어지는 계투진이 실점 없이 막아주니 승리에 대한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이런 탄탄한 불펜이라면 시즌 후반까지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주석과 심우준의 멀티히트도 칭찬받아야 할 부분이에요. 타선에서의 활약이 결정적인 순간에 연결됐고 경기를 끌고 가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심우준은 타격뿐 아니라 수비에서도 안정감을 보여줬어요. 초반 실점 이후 빠르게 동점을 만들어낸 것도 정말 인상 깊었어요. 찬스를 놓치지 않고 점수를 올린 이원석의 적시타가 결정적이었죠. 이런 집중력이 있으면 강팀들과의 경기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다고 봅니다. 한화가 이제는 뒷심이 생긴 팀이라는 걸 느끼게 해준 경기였어요. 이전에는 초반에 끌려가면 끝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젠 후반 집중력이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 역전 홈런의 무실점 마무리까지 완벽한 경기 운영이었습니다. 오늘 키움 선발 알칸타라도 잘 던졌지만 결국 한화가 집중력에서 앞섰다고 봅니다. 특히 팔 회 노시환의 한방은 팀 전체 분위기를 살렸고 팬들의 환호를 이끌기에 충분했어요. 이런 경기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최재훈이 중요한 순간에 아웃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경기 운영이나 리드면에서는 베테랑답게 안정감이 있었어요. 젊은 투수들을 잘 이끌어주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그의 리더십이 한화 마운드를 지탱하고 있는 것 같아요.